선생님, 이번에 수학 수업 해보니까 수준별 보충 자료가 필요할 것 같은데 있어요?
쌤, 오늘 계기교육 하세요? 뭐 하실 거예요?
계기 잠깐만요.
어머, 여기 왜 다 모여 계셔? 쌤, 음악 수업 음원이랑 악보가 필요한데 가지고 있으세요?
아, 있어요.
없으세요? 있어요?
선생님, 재영이가 자꾸 놀려요.
선생님, 수학 수준별 자료가 있으면 좋겠다고 제가 먼저 말씀드렸는데.
아, 나 교육청 업무 보느라 수업 준비 못했단 말이에요.
체육 시간 동작 설명 때문에 그러는데 영상 촬영 좀 도와줄 수 있어요? 없어요? 있어요?
선생님, 잠깐만요, 잠깐만. 아, 네, 준어머니.
없는데 있는 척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
선생님 죄송해요. 그래서 수학 자료는 어떻게 하셨다고요?
선생님, 수학자료 계기 교육이 날짜가. 아, 선생님 영상 찍어드릴게요. 아, 맞다. 아니 잠깐만요, 선생님. 선생님 잠깐만. 아, Y클라우드에 다 있다고요.
교과서 PDF, 영상 자료, 평가 자료, 창체 자료까지 선생님이 원하는 수업 자료 YBM Y클라우드에 다 있다.
Wow! Unbelievable!
선생님이 원했던 수업 메이트 YBM 교과서.